정상적으로 약해야지 되는 게 정상적일 때 지수가 빠지는 거는, 많이 빠지는 건 기회다. 자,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더 이상은 지체할 수가 없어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드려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대신 아마 이번 주에는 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금요일 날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잘 참고해서 어, 돈을 벌으라고 얘기를 하고, 오늘 주식시장 제목을 뭘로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든 종합이 오늘 보-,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좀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는, 종합이 급락이 나왔어도 오늘장 보면 종합이 급락이 나왔는데도 보다시피 지금, 어, 시세판을 보면 빨간색은 되게 뻘거고 되게 많은 종목이 모여있는 게 아마 여러분들 눈에 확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전기전자 쪽이 좀 약하죠, 여러분. 이쪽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 쪽, 여기 삼성전자 부품주 쪽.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건설, 증권, 은행, 보험, 그 다음에 조선, 철강 이쪽은 많이 안 빠졌어. 바보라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조정장에서 불안한 사람, 그 다음에 향후에 어떤 길이 안 보이는 사람은 내가 지금 주는 영상을 하나는 좀 길게 쓸 수, 길게 영상을 줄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이 이게 유튜브가 이게 바뀌어가지고 오비에스 프로가 바뀌어가지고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싶은데 지금 못합니다. 우리 아들한테 그거 배워갖고 나중에는 하겠지만은 지금은 어쨌든 내가 못하니까 길게 하나의 영상은 줄 테니까. 그래서 종합이 급락을 했어도 이런 시세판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시장을 미리 예측을 했었어야 되는 거고, 나의 영상을 봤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불안해하거나 무서워하는 게 아니고 좋아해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목은 내가 이건 좀 이따 얘기할 거예요. 오늘 제목은 내가 드디어 기회가 오고 있다. 완벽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 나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야. 대신 여기 또 얘기하면은 업종 대표주하고 대형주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은 기회가 아닙니다. 아직 멀었어. 되게 중요한 얘기니까 잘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영상으로만 참고만 해서 시장을 바라보는 사람들 플러스 좀 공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노멀한 얘기는 하나 해줄게. 지금 여러분들 해외 시장 수급 환율을 잘 봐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 환율 얘기가 증권 테레비에서 아마 많이 나오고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환율은 이미 연말장에 알려줬습니다. 연초에 에, 달러 환율이 에, 천이백 원대로 갈 거를 연말장에 알려줬어요. 연말장에. 자, 보세요. 지금 환율이 천이백 원대로 갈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다 알잖아. 미국 테이퍼링 시작되고 금리 인상 얘기 나올 건데 원화가 강세를 줄 일이 없지. 기조 자체가 앞으로 원화는 약세 기조를 줄 수밖에 없는 게 운명이야. 자, 그러면 원화가 약세 기조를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게 숙명이고 운명이면 외국인들이 강한 매수가 들어올 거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환율이 더 올라간다 치자. 환율이 만약에 더 올라가서 어느 정도 레벨 위에 올라가면 외국인들한테는 환차익에 대한 매력을 줄 수 있는 가격대에 또 근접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외국인들 매수는 기대할 수가 있겠지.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쉽지 않아. 저 환율이 외국인들 수급을 움직이는 변수라는 거 내가 밥만 먹으면 얘기해 주잖아. 자, 그럼 이제 거꾸로 얘기합시다. 아, 가만있어 봐. 지금 환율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두 번 연달아서 얘기해야 되는데, 에, 어차피 할인 이벤트 끝났죠. 할인 이벤트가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가 이렇게 엄청난 영상을 줘도 회원가입을 안 해. 근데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여러분들한테 할인 이벤트 해줄 때도 내 추천주는 여러분들이 회원가입하고 싶어 할 때쯤 되면 다 황금주 되어 있을 거라 그랬죠. 근데 좀 이따 알려줄게요. 다 황금주 됐어 진짜. 다 황금주 됐다고. 이거라도 오라고. 일월 구일 십일 야간 강연방송은 일월달 중대시황이고 아까 화면에 보였던 전체 섹터를 분석할 겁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은 그 섹터에서 가장 매수가 매수 유망한 주식들을 추천하는 거예요. 디테일의 차이가 있어. 내가 그 좀 이따 얘기해 줄게. 그리고 에, 회원가입은 뭐 비서실장 연락처하고 이건 노는 거니까 잘 참고하고 다시 이쪽으로 갑시다. 환율에 관해서 결과론인데 이종복의 영상에 집중하면 여러분들은 결과론이 아니고 남들보다 먼저 알 수 있었다는 것을 내가 하나의 영상을 통해서 증명시켜 줄게요. 삼성전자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에, 조회수가 제일 작아요. 그러니까 내가 맨날 하는 얘기가 일반인들은 정말 중요하고 정말로 좋은 영상은 많이 안 봐. 제목이 너무 밋밋하거든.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면 삼성전자 패턴을 상승 쐐기형으로 분석하면서 한 얘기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 백문이 불여 일견이니까. 이 삼성전자를 매도하니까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그쪽을 사면서 주가가 올라간 거야. 그리고 이제 다시 아마 오늘 보면 삼성전자는 개인들 매수가 아마 잡힐 겁니다. 나중에 가보면 알겠지만. 나오죠? 십이월 이십구일 날 이종복이가 이제 삼성전자가 조정받기 시작하는 조 타이밍에 개인들 매수가 잡힐 거라고 하면서 나중에 가보면 알겠지만 이라는 얘기 했잖아. 다시 이쪽으로 갑시다. 오늘 종합이 빠진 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삼성전자 필두 전기전자하고 카카오, 네이버, 삼성바이오가 빠지면서 종합이 되게 많이 밀린 거야. 자, 그럼 다시 삼성전자 가봅시다. 삼성전자 이종복이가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정확히 삼성전자 보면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개인들 매수가 잡히기 시작하죠. 여러분 보이십니까? 정확히 삼성전자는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개인들 매수가 잡히기 시작하는데 기가 막히게 교묘하게 개, 기관들은 그때부터 팔기 시작해. 그러면 이거 왜 샀냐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얘들은 연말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위해서 그래서라도 무조건 주식을 사야 되는 어떤 규정에 의거 양도세 회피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삼성전자를 개인이 매도할 때 주워 먹은 거야. 그럼 지금은 일련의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지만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종복 방송을 듣거나 여러분들이 주식시장 분석에 조금만 기준이 있으면 확인됐지 않습니까? 환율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보세요. 환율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내 요까지만 얘기해 줄 거야. 그리고 이런 나머지 디테일한 사항들을 이제 일요일 날 와서 배우면 됩니다. 환율 보세요. 우리나라는 시월 십삼일 부근에서도 환율이 천백구십구 원, 천이백 원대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서 환율이 추가 상승하느냐, 여기서 환율이 밀릴 거냐, 이거에 따라 지수 밴드 나오는 거는 설명 안 해도 알 거 아니야. 설명 안 해도. 여기서 달러를 보는 거예요. 달러를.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원화가 저렇게 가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상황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나스닥이 신고가형에서 움직이고 있고 독일도 마찬가지고 다우도 마찬가지고 걔네들은 신고가형에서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나스닥이 조금 더 약한 거야. 그럼 나스닥이 왜 약하겠어? 그 전에 그 전에 다우와 이런 거에 비해서 나스닥이 올라간 게 월등히 큽니다. 그러니까 월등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차익 매물이 나스닥에 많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스닥이 좀 더 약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지금은 지수가 약해야지 되는 게 정상적이다. 정상적으로 약해야지 되는 게 정상적일 때 지수가 빠지는 거는, 많이 빠지는 건 기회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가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네이버하고 이런 주식들 지금 보면 기술적 분석은 내가 안 해줘도 되죠, 여러분. 얘들 기술적 분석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다고. 여기에 비단 삼성전자만 얘기한 게 아니고 다른 주식들도 여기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하면 되고, 그래서 첫 번째 영상은 너무 길게 얘기하면 안 되니까 지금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당연히 조정을 받아야 되는 자리에서 지수가 빠질 때는 움직일 수 있는 주식들은 더 잘 움직입니다. 여기까지 상황 이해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수 빠지는 건 무서워하지 말고, 대신 지수가 빠지게 되면 지수 관련주라든가 업종 대표주들은 결국은 돈이 안 되는 거니까 그쪽보다는 주목해야 되는 섹터에 집중을 하면 여러분들이 시장 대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일단 첫 번째 영상은 짧게 마무리를 합시다. 이 영상의 목적, 이 영상의 목적은 지금 빠지는 종합은 무서울 게 없다. 그 다음 이종복이가 말을 하면 반드시 현실이고 현실로 벌어지는 거고, 지금 빠지는 이, 이 장에서 나는 여러분들한테 기회라고 얘기하고 싶고, 내가 야간 방송을 오거나 회원가입을 하면 완벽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마라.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야간 강연방송 일정을 알려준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일단 첫 번째 영상은 마치겠습니다.